중사권 해수는 십오 회지만은 주기 해로 말하게 되면 십사 년이야. 어머니도 그래. 육십 년대 어머니 모시고시 그와 같은 만 십사 년 후에 육십 년도 들어오면 한 거, 그 모든 것이 프로그램 맞춰야 돼. 가정맹세는 자기 가정들의 맹세를 해야 된다고. 통일교회자 가정맹세가 하나의 땅의 가정맹세가 아니야. 내 가정의 가정맹세. 이런 것을 확실히 신념을 가지고 출발해야 된다. 알겠어요? 지금까지 뭐 하자는 저, 저, 자기 생각, 딴 생각을 했지만 일심일체 일념이 되시어서 마음과 몸이 하나 되고 사상이 하나 되고 사상이 가정이야. 하나님이 창조, 이상적, 모델적 가정. 그것이 정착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천지부모, 통일모의 안식권,
안착 생활권, 생활권.
안식권, 안, 안착 생활권 대회가 끝났다고. 그래서 이거 돌아와가지고 이 모든 전부를 하나의 빵무의 출발을 선언하여. 그게 귀중한 날이야. 그래서 이제 우리 천일국인 앞으로 이수에 이천십이 년까지, 십이 수까지 끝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하늘에서 얼마나 바쁘게 역사하는가 알고 여러분이 그 결의할 수 있는, 대신할 수 있는 가정이 되게 되면 선생님을 지금까지 협조해서 개인시로부터 팔 단계를 넘어가지고 하나님을 어, 저 지기시로 해줄 수 있는 것 마찬가지 그 역사를 전체 상속받을 수 있는 가정의 출발을 생각해야 된다고. 그래서 한국이 조국돼서는 저 세계적으로 들어와가지고 새로운 초민족적 가정 편성을 또 종족 편성 전부 다 국가 편성을 할 때 그 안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핵심적 가정에 자리에 가지고 일을 이제부터 출발해야 된다. 심각한 노름이야. 어? 거기 어긋나게 되면 하나님 가만 안 둔다고, 그지? 가만 안 둔다고. 예, 회개하고 뭐 그럴 때 지나갔어. 예? 축복가정들은 저 뭐 결혼하자마자 다 같이 생활 같이 하잖아. 그 자유가 아니야. 그만큼 본의 뜻 앞에 가까운 자리에서 하나를 가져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활동할 수 있는 가정적 기반, 종적 기반, 민족 그 축복 전부 다 해주고 한 것은 무슨 일들을 해야 돼. 여기에 탈락이 되게 된다. 곤란하다는 거야. 외국 사람한테 자리를 넘겨줘야 돼. 그 대이동 시대를 간다는 거야. 그걸 알고 이거, 이런 식전을 저 참서 이, 이거 식전에 아무나 데려와서는 안 돼. 앞으로 그 교회를 대표 가정적인 면에서 혹은 전부 다 교회 책임자, 제사장의 책임자, 그 다음에 가정대표, 그 다음에 나라를 대표가 해가지고 평화대사, 이와 같은 삼 단계 거치를 넘어가야 된다고. 부모로 출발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야, 자, 저, 어머니가 교육하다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사랑을 주고 전통을 세워서 가르쳐줘가지고 어머니를 통해가지고 생활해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부모인 동시에 선생이고 선생이 대신에 가정을 주고 주인 가정을 엮게 될 그 모든 연구가 떠드는 공부의 뜻 말이야. 여러분의 가정에 찾게 해야 된다고.
그래서 무슨 말인지 통일 참 천지부모 통일 안착 전부 다 생활권대 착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부터 하나님과 저 오 대 성들이 결의한 것 마찬가지로 지상들 여러분 개인들 그들이 전부 다 결의하고 보고하는 것이 선서문이야. 예? 하늘과 땅 참부모 앞에, 하늘 부모와 땅 부모 앞에 나는 틀림없이 이렇게 종단을 대표 개인 전체가 대표가 하늘나라의 전통을 세우는데 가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전부 다 기도할 때 뭐야? 축복 중심 가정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지?
예.
알겠나?
예.
그게 무슨 뭐 장난이 아니라고 여러분의 골수에 스며들 수 있는 골수에 있어서 돼야 돼. 골수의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근원이라고. 심각해지가 함부로 담배 피고 함부로 뭐 농구하지 말라고 했을 때 말해가지고 응? 사탄이 쓰치고 어, 써갔으면 좋아하는 그런 말들도 하지 말라는 거야. 그게 어렵기 때문에 그런 그 법조를 만들어 가져가지고 규범을 세워 가져가지고 발령을 발표해야 되기 때문에 악한 세상에 그럴 수 없으니 모든 책임은 선생님이 그런 분야에 나라 세우기 전까지 내가 책임지고 그것을 보루시켜 나가고 있다는 사실, 그 가운데 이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실천 대신에 상대적 전부 다 가정이 못되게 될 때는 전부 다 떨어져 나가요. 가을에 열매가 마치 수확되어 된다면 전부 다 과중에서 가을 줄기 맞이한 나뭇잎이 떨어진 거 떨어져가지고 비로 드는 거 마찬가지로 중요한 이런 대혁신 시대, 대개혁 시대가 아니야. 자기 쾌념을 가져서는 안 돼. 내 마음대로 하면 좋겠다. 앞으로 뭐 부모님 위해서 부모님 어, 나 이렇게 해줘서 그럴 수 있는 시대가 그것이 법을 통해야 돼. 이제부터 법을 통해야 된다. 어? 각종아니가 선생님 마음대로 와가지고 얘기도 할 수, 전부 다 불우야 오게 돼 있다. 불우야. 가정들도 이렇게 마음대로 이룰 수 있는 시대가 지나가. 선생님이 공적 생활 시대 지나가지고 전부 다 하나의 프로그램을 헌법과 부처 전부 다 법을 제정해가지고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땅에 다 걸어가야 영계 전부 다 영계 통세계야. 영계가 될 때 지옥이 있고 낙원이 있고 천국이 없어. 길 다 열어놔. 고속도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지금 대정리를 하는 거야. 부모님 가기 전에. 여러분도 그 부모님 따라 갈 수 있게 지상에서 천상에 대정리하는 것 같지. 여러분도 정리 안 되면 따라 들어갈 수 없는 거야. 이제 본격적인 출발이 벌어지고 똑똑히 알아야 돼가 들어가서
예.
참부모 주고 참부모를 중고 삼고 참 천지 부모를 중고 삼고 정책할 시대 들어가기 때문에 여완충기가 몇 년간 얘기야. 십일까지 몇 년 되나? 팔 년 내지 남았어. 십 년 남았다고. 이간에 전부 다 정리해야 된다. 얼마나 바빠? 어? 선생님 그때까지 없으면 선생님을 누가 이거 대신할 거야? 어? 무슨 말이겠어? 오십이 년이 일 것인데 전부 다 이게 뭐냐면, 어? 금년이 몇 회째야?
어?
오십 년 지났습니다.
오십 년 지나도 육십 년 단계를 넘어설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 전부 다 정리. 칠십 년 들어가기 전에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하나의 프로그램 중심 잡고 선생님 혼자 일을 개척해 나온 거야. 친구도 없고 누구도 없어. 어머니가 안 와, 아들, 딸들이 안 와, 너들이 안 와. 이꺼진 자리에 왔더니 오늘의 이와 같은 선포를 하고 새로운 출발할 수 있는 천상세계, 지상세계, 축제 중에 이런 축제가 없는 하늘 땅의 공이 찬양하면서 추구하려는 걸. 거기에 참석했던 사실, 권위를 여기서 선생님과 더불어 맹세문을 같이 모였던 것은 일심일체, 한마음 한뜻 된 그 맹세문이 그 가정을 대표한 제 대표자로서 선생님이 부끄럽지 않은 가정, 하늘 앞에도 부끄럽지 않은 가정이 되어야 되고, 부모님, 천지부모나 부끄럽지 않은 가정이 되지 않으면 참석할 수 있는 자는 그 못하게 된 앞으로 공격을 하는 거야. 앞으로 연계 처리해버려요. 생각 알지도 못하게 데려간다고. 두고 보라 그런가 안 그런가. 여러분들 지금 이번 대회할 때도 아, 이상하다고 때가 왔다. 이렇게 때가 됐다. 때가 됐더니 때가 됐더니 뭐야. 대공판정에 나가가지고 심판 받아가지고 기록에 있어요. 제 이름을 참 맹세하려니까 예수도 와서 서려관이 와가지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지. 예수님도 그랬지. 그 서생 그 저 세례요한 장성 예수 완성시대도 너도 회개하라 천국 같다. 가정과 나라의 전체 잘못을 채물 새 출발할 수 있는 가정의 대표에 있어서 회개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타나야 할 이런 절박한 시점에서 들어가려다. 알겠나? 여기서 우리들이 새로이 결의할 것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의 마음밖에 없었어요. 하나의 마음, 하나의 몸, 그 다음에 하나의 생각. 일심, 일체, 일념의 생각으로서 천지 만물을 지었으니 천지 만물을 누구를 위해서 지었냐면 인간을 위해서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닮을 수 있는 효자, 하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을 수 있는 나라의 중심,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을 수 있는 성령, 천주의 그 세계 천주 앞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을 수 있는 성자의 도리를 결실할 수 있는 이런 지상의 주인들이 되어야 할 것이 역사적 총결론입니다. 사람은 오관이 있어요. 오관. 오관이 그 오관이 눈, 귀, 코, 어, 입, 그 다음에 손발이 그 오관 자체가 생긴 것이 자기 자체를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상대를 위해서. 아시겠어요? 그러면 마음세계 영육체와 육신중심사, 어, 육신중심 사업을 타락한 인간에서 육신중심 오관인데 마음적 세계 오관이 있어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몇 관이에요? 그게 몇 관이에요?
식관. 식관 둘이 합하면 얼마 돼요? 에? 예? 이 시대 그 하나의 만들 수 뭐예요? 사랑이야. 사랑은 생식기가 하나예요. 남편의 생식기나 애편의 생식기는 둘이 아니고 하나 돼야 돼. 참사랑 앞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 생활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도 일심 그 마음이 중심이 뭐겠냐. 사랑의 골수로 간다는 거예요. 일심일체의 마음이 무엇일 것이냐. 사랑의 골수로 가야 되죠. 일심일체가 하나인데 그게 일념의 마음이 매일같이 어제 오늘의 마음같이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해가지고 갈 수 있는 그 길이 뭐냐. 어? 그런 마음이야. 사랑의 길 앞에. 오늘이나 내일이나 일초 전에 일초 후나 같은 마음, 일체적분을 가져가 사는 사람이 돼야 천상세계 어디서 전세의 세계의 해방적인 가치의 주체로서의 혹은 상대로서 존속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이 가정이 나래, 가정이 나니라 해봐요. 가정이야. 일심일체 일념이 정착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의 부부들을 좀 삼고 생활적 사랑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가정이었다고요. 그 전통을 아들, 딸에 빼어져가지고 그 어머니 아버지가 일심일체 일념적 창조 이상의 하나님같이 천년 만년 전에 가져가지고 전부 다 전체 전반 전권 전능의 행사라서 어디든 만사 통하지, 통하지 않으며 만사 능심하들 없는 주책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전부 다 기관이 뭐냐. 사랑, 그 기관의 길이 뭐냐. 참사랑의 길 해봐요. 참사랑의 길. 자, 다시 해봐요. 오늘 이제 모든 개천들 중 삼고 세계 만드는 오늘 이 말만 듣고 몸 마음이 하나 돼가 일심일체가 되고, 그 다음에 사상이 통일되어 가지고 사랑의 공식적인 전부 다 전통을 세울 수 있게 돼야 돼. 그 일념도. 예. 하나님과 같은 일심일체 일념만 가지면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백 퍼센트 백 점 던지면 틀리고 만국을 그럴 수 있는 아들, 딸들이 하늘나라의 왕자, 왕녀이기 때문에 그 법을 따라가가지고 본색된 황족 일권도 그것을 모두 패스할 수 있는 것이요. 그 나라의 미래의 후손까지도 그걸 따라갈 수 본법이 되어 있으니 나는 기쁨과 영광의 상징으로서 하나님 앞에 보호를 받고 영원 무궁토록 해방의 주인으로서 상속받아 살 수 있나니라. 아멘.